오조타 주머니 만호입니다. 오늘은 수초어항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 어항은 지난번 수초 검역 영상에 나온 어항입니다. 수초어항을 기반으로 하여 다른 열대어들이 이 어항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사쿠라새우도 한 마리 들어가 있고요. 이 어항에는 glass catfish, 몰리, blue tetra, 잡구피들이 지내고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조합이 만들어졌는데요. 이렇게도 함께 키울 수 있구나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초가위가 사라져서 트리밍이 개판이 되었는데 내일까지 못 찾으면 못 찾겠다 꾀꼬리를 외칠 예정입니다. 전경수초는 러너 형식으로 자라는 hair glass와 사지타리아, mini hair glass, 후경수초로는 하이그로필라, 바닥재는 수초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soil을 깔아주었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희는 풍경석도 함께 넣어주었습니다. 물고기 수에 비해 여과기는 비교적 출력량이 낮은 측면 여과기를 사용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수초 덕분에 질산염이 많이 쌓이지 않아 이끼가 많이 끼지 않습니다. 사실 오늘 영상은 예고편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퀄리티가 많이 낮은 모습이라 다음 수초 영상에서 점차 퀄리티가 높아지는 어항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vivarium 영상처럼 수초 트리밍 영상도 제작해보려 하니 오늘 영상에 실망하셔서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앞으로 올라올 멋진 영상을 위해 기대감을 낮추었구나 라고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수초어항이나 paludarium을 보며 힐링타임을 갖는 걸 좋아하기에 지속적으로 꾸준히 영상을 제작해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힐링하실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